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.
수영을 자연까지 잘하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
여름 수련회 때 친구들과 같이 물놀이를 한 것이 감사합니다.
이번에 엄마가 여름에 그거 재밌는 데를 많이 가게 해줘서 감사해요.
2023년에 하나님께 감사한 게 너무 많아서 말할 수가 없어요.
매주 김밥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제 올해 처음 고등학교 입학하게 됐는데 고등학교 잘 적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함께꿈꾸는교회에 와서 처음에 낯설기도 했지만 좋은 선생님들과 친구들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
우리를 위해 애써주시는 선생님들과 목사님께 항상 감사드립니다.
수련회 때 다 같이 재밌게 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떤 고난을 주시든 결국에는 은혜로 갚아주시는 것.
제자 훈련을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남자친구가 교회에 나와서 잘 적응하고 오늘 학습도 받은 거가 제일 감사합니다.
제자반 잘 마친 것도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우리 가족들 항상 건강하고 또한 하나님 안에서 교회 중심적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그 은혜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저희가 한꿈 교회로 올 수 있었다는 거 감사합니다.
올해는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새로운 영혼들을 교회로 올 수 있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.
대학 청년부 전도사로 처음 섬기게 됐는데 부족하고 너무나 연약한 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늦게라도 부르셔가지고 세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제가 사실 엄청나게 인생에서 가장 힘든 일을 겪었었는데 올 5월 1일 날 사랑하는 남편과 사별을 했습니다. 숨이 안 쉬어질 정도로 힘든 상황이었는데 모든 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그 사랑의 빛으로 지금 현재 여기에 와 있습니다. 제가 바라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저를 맡기고 하나님 가자는 대로 따라갈 계획입니다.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.
주님 감사해요. 주님 감사해요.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.